여러분, 왜 어떤 나라는 부자가 되고 어떤 나라는 평생 가난할까요? 혹시 당신이 잘못된 판 위에서 노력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? 우리는 늘 노력, 근성, 재능을 말하죠. 하지만 국가의 부는 개인의 노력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. 경제사는 한 문장으로 말합니다. 부유한 국가는 우연이 아니다. 네 가지 조건 때문이다. 일만 이천 년 동안 인류는 단 한 발짝도 못 나갔습니다. 그런데 이백 년 전 영국에서 갑자기 성장률이 백 배로 폭발합니다. 미국이 부상하고 한국이 기적을 만들고 북한은 멈췄고, 이 극적인 차이의 이유는 바로 네 가지 조건. 첫째, 재산권 빼앗기지 않는 것이야말로 부의 출발점. 둘째, 과학적 합리주의 지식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때 혁신이 시작됩니다. 셋째, 자본시장 금리는 한 국가의 신뢰 온도계입니다. 넷째, 운송통신 인프라 이동과 소통이 막히면 혁신은 죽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한국은 이 네 조건 중 삼 점 오 개를 확보했습니다. 그래서 육십 년 만에 서른다섯 배 성장한 겁니다. 하지만 재산권 흔들림, 교육 투자 약화, 고금리와 규제, 이 조건이 무너지면 부는 바로 사라집니다. 결론은 하나입니다. 부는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판의 문제입니다. 지금 당신이 서 있는 판은 이 네 가지 조건을 갖추고 있나요? 판을 바꾸는 순간 인생의 곡선도 바뀝니다.